그러니까 MC면 MC, 배우면 배우.
네. <laughs> 내 안에서 찾는 행복 정말 중요할 것 같은. 진요원 여기가 송림 것이라니요.
자기를 너무 좋아했던 게 사실 대장금 때인 것 같아.
아, 네네. 약간 어리버리하고 이런 거는 좀 <laughs> 싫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서 인천의 왕조현이라고 얘기가 나왔구나.
아, 그게.
키가 왕조현보다 더 이쁜 것 같아.
<laughs> 우와. 우와.
오늘 박은혜 씨를 모시겠습니다. 아, 은혜 씨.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저는 이 한복이 너무 예뻐서 지금 너무 예쁘죠?
어머, 너무 예쁘다.
아니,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이야.
이거 봉황인가요?
아, 이게 꼭 그러니까 예전에 궁에서 왕비들만 이거 술을 놓거나 금박을 찍을 수 있었던 거예요.
아, 꽝. 네. 아,
그래서 오늘 이게 은혜 씨의, 그렇죠.
왕비 옷이네.
이제 사실 은혜 씨의 이거를 이름을 지으면 은혜로운 한복?
은혜로운 한복.
<laughs> 은혜로운 한복 어때요?
너무, 너무 은혜 받은 한복이네요.
괜찮가?
은혜 받.
아, 그렇지, 그렇지.
이게 저는 처음 보는 선 같아서.
아, 그거는 사실 그 베틀로 이렇게 잘 예전에 할머니들이 이렇게 축축축 짜잖아.
네네.
그 베틀로 짜서 다듬이해서 그 햇볕에 말려서 한 소재. 네, 생명주라고 하는 소재지.
되게, 아, 생명.
우리 몇 년 만에 만난 거야?
몇 년만 아니에요.
어.
설날 때.
근데 나는 사실 매일 보는 것 같아. 왜냐면 요즘에 자기가 이거 수도꼭지 딱 틀면 물 나오지?
아, 네.
여기 틀어도 자기 나오고 저기 틀어도 자기 나오고.
아, 진짜요?
그러니까 MC면 MC, 배우면 배우.
네. <laughs>
와, 진짜 요즘 MC 역할을 더 많이 한 것 같아?
좀 MC 하면서 연기하면서 이렇게 하는 걸 제가 목표로 두고 하고 있어서.
응. 어. 아!
네. <laughs>
<laughs> 그럼 요즘 얼마나 바쁜 거야?
장단점이 있어요. MC는 약간 톤이 높아야 되니까 막 높게 막 열심히 하다가 이제 연기하러 가면 갑자기 톤이 달라지니까 순간 막 되게 힘들고 이렇게 집중하기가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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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내 안에서 찾는 행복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오늘 선생님께서 그걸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저희가 열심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진유원 여기가 송님 것이라니요. 진유원이 송님 물건을 보관하는 창고라고 여기시는 겁니까?
그 은혜 씨가 20대부터 지금까지 오면서 너무 아름다워. 정말 진짜 너무 아름다워서 증거자료 좀 보여주세요, 여기. <laughs>
예, 저거 어떻게 찾으셨어요?
와, 봐봐봐. 자기 21살 때.
43이 더 어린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laughs> 저게 왜냐면 기술이 발달한 거예요.
<laughs> 어?
사진 기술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저거 옛날 거.
야, 아니, 저거는 누구야?
장혁 오빠랑, 네, 제 데뷔 때예요.
어.
저게 데뷔 영화 짱이라고.
잠깐만, 저기 언제 데뷔야? 어.
98년도 제가 21살, 2살. 네.
이야, 아니, 봐봐. 21살 때하고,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이거 서울서 오셨나봐요?
지금하고, 어머, 어머. 지금 아까 머리 올리기 전머리잖아.
원빈 씨랑 저기 뭐야 그 단막극 촬영했을 때 저 때도 초반 20대 초반.
어. 이야.
아, 왜 오늘 자꾸 이렇게 옛날 거를 부끄럽게.
누구야, 한번 보자. 어, 한번 보여줘봐. <laughs>
아,
아, 이때 어떤 역할이었어, 이거는?
저기 이제 시한부 약간 예, 그 소설 소나기를 모티브로 한 내용이었어요.
아, 자기가 시한부 인생이었어? 어, 어, 음, 어.
그래서 저렇게 우연히 이렇게 만났는데 제가 죽는 거예요, 나중에.
아, 슬픈 영화네.
예, 이때는 뮤직비디오가 다 이렇게 스토리가 있고 뭔가 좋았는데 요즘엔 저런 뮤직비디오가 없어서.
어, 응, 응,
아, 진짜 어렸다. 저 때 진짜 어리네.
어. 야, 어머, 이건 또 뭐야?
이거는 천사몽이라고 여명 예, 씨.
어, 여명씨, 어, 홍콩. 어, 어머, 어머, 저 사람도 오랜만에, 이나영 씨도 오랜만에 보네.
이나영, 예.
어? 아, 난 지금도 우리 저기 은혜 씨가 20대 같은데, 어?
<laughs>
아우, 세상에.
저것도 20대, 20, 뭐, 초중반 뭐 이랬던 것 같은데.
어, 어. 초중반? 그럼 이때가 그럼 자기가 인천에 살았던 거야?
예, 저 때 인천.
아, 그래서 인천의 왕조현이라고 얘기가 나왔구나.
아, 그때 이제 신인 때 처음 인터뷰를 하는데 그 기자님이 왕조현 이렇게 해서 헤드라인을 해주셨어요.
어, 응, 응, 응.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그게 됐어요.
아, 아니, 자기가 왕조현보다 더 이쁜 것 같아.
그게 <laughs>
완전히. 좀 봐봐. 지금 너무 이쁘잖아.
아, 어렸네요, 진짜.
이야, 자기의 리즈 시절과 지금도 영원히 갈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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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저도 나이가 들고 있는데 주름도 생기고 그냥 어려 보인다면 느낌이 그냥 진짜 마음을 좀 마음이 어려지게 유지를 하는 게 아닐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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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음을,
예, 좀 어떻게 하면 요즘 젊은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좀 그 친구들이 절 부담스럽지 않아 하면서 다가오게 할까 요즘에 그런 고민이 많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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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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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실 우리 그리고 나서 한참 있다가 내가 자기를 너무 좋아했던 게 사실 대장금 때인 것 같아.
아, 네네.
그쵸?
<laughs> 연생이, 예.
대장금의 이름이 연생이었나? 아, 난 그때 지금도 자기를 잊을 수가 없어. 그 이런 그 뭐랄까 푸릇푸릇한 또 저기 왕이 또 이렇게 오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이런 표정들 보면서 아, 자기 지금도 저런 연기를 하라 그러면 다시 이게 연기가 나올까요?
<clears throat> 예. 예. <laughs> 연생이는 그러니까 저희 교수님이 전화가 오셔가지고 너랑 똑같다 이러시는데 제 습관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응, 응. 아, 어, 어, 음, 어, 어,
손이나 표정이나 저 때는 이제 제 평상시 습관이 많이 나와서 저런 건 저렇게 좀 약간 어리버리하고 이런 거는 좀 <laughs> 쉬운 것 같아요.
음. <laughs> 사실 제가 이렇게 은혜 씨에게 한복을 내가 이렇게 입히고 화보도 찍고 이랬지만 진짜 언제 봐도 풋풋한 그 마음이 있고 그런 얼굴 표정이 있어서 내가 자기를 자꾸 더 매력에 빠지는 것 같아.
네. 감사합니다.
자기 저때 의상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그런 컨셉이나 그런 의상들이 있었어요?
네. 저는 다 마음에 들었는데,
어, 어,
저 일본 행사 갔을 때, 그때 신윤복 씨 그림으로 이렇게, 예, 얼굴을 이렇게 제 얼굴로 해주신 적이 있었잖아요.
어, 어. 품속도. 응. 응, 응, 응.
그 한복이 되게 저는 인상 깊었어요.
아,
예. 너무 제가 보고서 애국심도 생기고, 아, 그래, 한복 디자이너 분들은 이런 마인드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음, 어. <laughs>
그래서 너무 예뻐, 이거. 지금 봐도 이 한복 예쁘잖아요? 근데 이게 한복도 사실은 유행을 타는데, 이거는 지금 봐도 너무 예뻐.
<laughs> 어,
왜냐면 저고리가 약간 짧으면서 요즘 스타일이잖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되게, 그리고 다리가 길어 보이고 하체가.
어, 어, 또, 슬림해 보지?
선생님 한복이 진짜 예뻐. 예.
보이지? 어. 그때 저거는 진짜 붓으로 직접 칠한 거였거든. 직접 그린 거였어.
너무 예뻤어.
어,
저게 제 얼굴이었어요. 예.
봐봐요. 그 얼굴 같죠? 아, 네. 야, 진짜 내가 보면은 그래도 활동을 좀 꽤 했네.
저 너무 예뻐.
지금 보니까. <laughs>
한복이 항상 달랐어요.
어, 어,
정말 어느 날 가면 또 되게 갑자기 확 예전, 이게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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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고풍스러워졌다가 어느 날 보면 되게 또 현대적이었다가 지금 아까도 이렇게 사진 쫙 갔지만 저 선생님 거 맞았나? 막 기억이 다 느낌이 다르니까 너무 다양해요.
어, 어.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거든. 디자이너가 너무 옛 것만 가지고 고집만 하면 디자이너가 아니라고 생각했어. 그리고 디자이너는 옛 것을 가지고 한 10%는 옛 것 다 완벽하게 하고 나서 10% 이상의 창조를 해야 된다 생각을 했거든.
네.
그래야 우리 한복의 발전이 있잖아.
맞아요.
그랬는데 너무 안 하니까 나는 짜증이 나더라고. 그래서 어, 어.
선생님 얼마 전에 미스코리아 대회 때도 저 그때 진짜 제가 그때 심사하러 갔잖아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너무 예쁜 거야, 한복들이.
<laughs>
진짜 다 입어보고 싶을 정도로.
아, 그것 때문에 또 난리 났잖아.
와. 저는 그래서 그 기사를 보고도 되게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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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복을 개량해서 입는 거 다 괜찮으면서 한복을 드레스화 시켜서 미스 코리아잖아, 대회가.
음, 음, 음,
거기서 저렇게 입는 게 왜 나쁘지? 저는 오히려 더 칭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어, 어,
제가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저런 식으로 만약에, 한복을 약간, 그러니까 한복 스타일로 한다고 잘못 그 드레스를 만들거나 옷을 만들면 잘못하면 약간 기모노처럼 보일 수도 있고 중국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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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더더욱 저런 옷은 한복 디자이너들의 고증이 필요한 옷이다.
음, 음,
그리고 한복을 아는 사람이 저걸 만들어야 한복스럽게 현대 옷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 한복을 모르는 사람이 저렇게 만들면 잘못하면 정말 다른 동양의 느낌이 날 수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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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기모노와 유타카가 있듯이 한복도 패션이 있는 거야.
네. 그럼요.
그리고 사실 나는 그때 미스코리아 그거 했을 때 뭐였냐면 내가 한복이란 표현을 한 게 아니라 동서양의 만남으로 표현을 했거든.
그쵸. 예.
그럼 동서양은 어때? 코르셋이잖아.
네.
그럼 동양은 뭐야? 그 아름다운 한복의 소재와 한복이잖아.
네.
그래서 그거를 내가 표현을 했는데 그때 나는 완전히 뭐 사실 뭐 전 방송사에서는 나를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네. 네.
그랬는데 제니 블랙핑크 나왔을 때 또 인터뷰가 온 거야. 그래서 나보러 이 옷이 어떠냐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이렇게 한복 소재와 한복의 그 컨셉을 가지고 디자인을 해서 얘네들 입어주니까 이건 우리나라 전 세계 홍보야.
당연하죠.
자기는 어떻게 생각해?
저도 지금 처음 봤는데 좀 너무 예쁜데요? 저게 한복이구나.
그치. 아니, 내가 은혜 씨를 좀 변신을 해주고 싶어.
네. 아, 저렇게 입을까요?
<laughs> 친절한 예진아 씨. 요즘에 자기는 가장 활력이 넘치는 일이 뭐가 있어요?
네. 활력이 넘치는 일이요? 저는 그냥 캠핑 다닐 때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저거구나.
아, 저건 너무 쉬운 거 한강에서 그냥 옛날에 그 캠핑하기 전에 한강에서 제가 그늘막 텐트 저거 쳐서 애들 데리고 간 적.
저것도 힘들어. 나는 못 쳐.
아, 저거는 진짜 쉬운 거예요. 저거는 우산 피듯이 탁탁 피면 돼요.
야, 이거는 텐트 정도가 아니라 그냥 움막이다.
저거 진짜 예뻐요.
야, 아니, 저 캠핑 장비 저거 어마어마할 텐데.
아, 저 장비 욕심이 나가지고 요즘에 제가 아, 지금 텐트가요.
저거 어마어마할 텐데.
하나, 잠깐만, 두 개, 세 개, 네 개,
<gasps> 응.
다섯 개다.
가지고 있는 거구나.
네.
그 보관을 어떻게 해?
창고에 보관을 하는데 그나마 그 중에 하나는 팔았고 중고로도 팔아요.
어, 어, 오,
그리고 또 중고로 팔고 이제는 새 거 안 사고 중고 사요. 왜냐면 새 거 자꾸 사니까 한 번 치면 더러워지거든요.
어. 그치?
그래서 굳이 새 걸 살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중고로 어떤 중고는 더 비싼 것도 있어요.
중고 사면 가격이 싼가?
못 구하는 거. 예. 그래서 근데 저는 이제 더 비싼 것보다는 가격이 비슷하거나 근데 너무 싼 거는 사실 그 중고는 그 값어치가 없다는 거거든요.
진짜, 와. 어, 어.
예. <laughs> 그래서 좀 좋은 텐트를 살 때는 중고를 사놔도 그거를 한 1년 쓰고 팔 때도 비슷한 가격에 팔 수 있어요.
아, 응, 응.
예.
진짜?
그래서 텐트를 살 때 처음 살 때 좀 흔하지 않은 좋은 텐트를 사는 것도 좀 방법인 것 같아요.
응. 아,
그 다음에 텐트를 살 때 그리고 이런 물건을 살 때는 일단 누구를 한번 따라가 보고 내가 맞다 하면 그때는 좋은 용품을 사야 두 번 안 사요.
응, 응. 어, 어.
안 그러면 두 번, 세 번 사요. 실패를 계속해요.
아, 어, 응.
왜냐면 처음에 싸니까 샀다가 그 다음에 더 비싼 거, 더 좋은 거 막 보이니까 처음부터 너무 비싼 거 말고 한 그래도 중간 정도 좋은 건 사야 돼요.
오, 아, 응.
그리고 이제 캠핑에서 처음에는 음식도 바리바리 싸갖고 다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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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그건 아닌가?
근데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사실 먹으러 가는 게 아니고 우리는 힐링을 하러 가는 거잖아요.
어, 어, 응, 응, 응.
캠핑은 한 번 갈 때 먹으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먹을 거 많이 가져가요.
아, 어, 어, 응, 응, 어, 어.
근데 저희 애들하고 다닐 때는 이제 삼겹살도 냉삼으로 사서 얇게 사가지고 빨리 구워서 빨리 먹이고, 예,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
아, 어, 어.
그리고 이제는 막 밀키트 이런 거 가져가고, 그리고 밥도 된장찌개를 사서 거기다 밥을 넣어서 그냥 된장밥을 끓여서 그냥 먹이고.
아, 어. 야,
진짜.
네, 캠핑은 쉬러 가는 거예요.
야.
일하러 가는 게 아니에요.
아니, 그래도 우리 한번 가서 한번 하고, 그, 똥파티 겸 이렇게,
아, 네, 쫑파티 그 캠핑 치시고 부르시면 제가. <laughs>
그러면 자기는 운동을 좋아하는 운동은 뭐 있어요?
저는 필라테스가 좀 저하고 제일 잘 맞고요. 예.
어쩐지 몸매가 이뻐.
아, 그래도 요즘에 못하고 있어서 살을 또 요즘에 갑자기 좀 쪄서 코로나 때 요즘에 집에서 자전거 타고 있어요.
어쩐지. 그럼 요즘 하는 거는, 어, 음, 음, 음.
사이클.
찐몸이 이 정도야?
많이 쪘어요. 그래도 여기 나온다고 이틀 동안 자전거를 열심히 탔어요.
야,
<laughs> 자전거를.
나도 좀 자전거 타.
예, 집에서 그 사이클 타는 거예요.
응. 나도 타고 있어, 지금.
야필. 예.
우리가 이제 토크할 때 항상 이제 병으로 얘기를 했어.
네.
그래서 자기가 영원히, 이거는 못 고칠 난치병이라는 자기의 그게 뭐가 있을까?
아, 저는 원래는 그 착한 병 있었어요.
응, 응. 착한 병.
예, 그 뭐냐면 역할도 워낙 착한 역할을 하고, 그러니까 한때 그 대장금 때는 식당에서 막 흙 묻은 상추를 줘도 바꿔달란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어. 응, 응, 응. 응. 아,
뭔가 나는 착해야 되고, 뭔가 이렇게 밖에다 싫은 소리를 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좀 친한 사람을 만나면 편한데 내 맘대로 이제 얘기도 할 수 있으니까 좀 밖에서 행동하는 게 너무 힘들고, 그리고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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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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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왜냐면 항상 평가받는 사람이고 막 기사에도 예민하고, 한때는 그 상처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기사도 쓰지 말아달라고 부탁한 적도 있을 정도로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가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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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게 살았던 것 같은데 이제는 좀 아이를 낳고 살다 보니까 그 적정선이 맞춰지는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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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도 약간 그런 게 있죠.
응,
지금도 저도 롱런을 해야 되니까 내가 롱런을 하려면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까, 그 조심병이라고 해야 되나?
응, 응, 응.
그러니까 예, 그런 조심하는 그 조심병이 있어요.
아,
예.
그거는 나도 있어야 되네. 나도 조심병 해야 되겠네. 어, 어.
아니, 선생님도 있으시겠죠.
아, 나도 해야지. 어, 어.
누군가에게는. 근데 그게 좀 불편하고 그게 나를 불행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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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계획? 하고 또 이제 그 재밌는 얘기, 아까 이제 좋은 얘기 해주셨으니까 한번 얘기 좀 더 해주세요.
네. 네. 네.
어.
저는 앞으로 이제 환혼 지금 나가고 있는데 이제 시즌2 촬영을 내일부터 할 거고, 좀 역할을 아까 뭐 비중과 상관없이 좋은 역할을 계속하고 싶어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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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선생님 나이 진짜 할머니가 됐을 때 그때도 제가 일을 하고 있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왜냐면 어렸을 때 다양한 연기를 못 해봐서 지금 좀 힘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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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때 다양한 걸 많이 해봤으면 지금 어떤 역할이든 마음이 편할 텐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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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 좀 다양한 걸 다 해보고 더 나이가 들었을 때 자신 있게 연기할 수 있는 그런 연기자가 되려고 지금 준비를 하는 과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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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오늘 우리 박은혜 씨 세 번째 출연해 주셨고요.
네.
너무 감사하고, 네, 건강하시고, 우리 또 만납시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친절한 예진아 씨.
친절한 예진아 씨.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했는데, 영양제예요.
아, 진짜로요? 우와, 이거 되게 좋은 건데?
네. 전 세계에서 넘버원.
알아요.
88년 됐어요.
예.
네.
너무, 아, 제가 이거 고가를 안 사 먹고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저거는 요거 영양제 하나 선물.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배우니까, 요거 안에 보면 이렇게, 칫솔 치약이 다 있어.
치약. 네. 칫솔도 있네. 파우치구나.
그래서 이게 꼭 필요할 것 같아서 내가 준비했어.
우와. 네. 제가 이거 또 너무 좋아서 저 안 쓰고 애들만 줬는데 요거 제가 쓸게요.
어, 응. 아니, 내가 두 개 더 줄게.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 진짜, 아, 왜냐면 진짜 이거는, 예, 여기선 PPL 안 할 거예요.
PPL 아닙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선물하는 거예요.
이게 제품이 좋아서. 예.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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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는, 예, 이건 사야 돼요.
<laughs> 절대 할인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laughs> 할인도 안 돼요. 예.